지금 두 시 칠 분 거를 기다리고 있어요. 상당히 불안한 상태입니다. <laughs> 시작하는 날짜를 썼어. 고정. 짝짝짝. 잘츠부르크 잘 갑시다. 마지막 저렴한 체코 빵 사서 이제 다시 열차를 타러 올라가겠습니다. 네 시 팔 분 거. 원래는 여섯 시 반쯤 출발인데 지금 중간에서 탈선을 했대요. 어, 하염없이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여덟 시 십 분 도착했어요. 우여곡절 끝에 그래도 한 삼십 분 정도 늦춰지고 잘 도착했습니다. 네. 아홉 시 엘리자베스 숙소 도착. 이곳은 침대 이렇게 있고요. 따로 있고요. 짠! 방 안에 쉬는 곳이 양치할 수 있는 정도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안녕. 지금은 여덟 시 반. 잘츠부르크 카드를 사러 중앙역으로 이동 중입니다. 유레일 패스가 있으면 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하는데 가서 확인해 봐야겠어요. 잘츠부르크 티켓을 아홉 시부터 살 수 있어서 구경, 구경할 겸 와보았습니다. 진짜 커요. 카드를 손에 쥐었습니다. 예. <laughs> 너무나 어려운 버스 타기. 잘 모르겠지만 승강장이 플랫폼이 되게 많아요. 오스트리아 해적 해적 알프스산맥 여기는 더 멋있어요. 와, 와, 케이블카 타러 가고 있어요. Thank you. 바코드를 찍고 가고 있어요. 예. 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 와, 와, 케이블카 올라가요.
Konnte da schreiben, weil ich hab die Fotonummer mal seinen Sitz gehabt. Ich hab die Foto.
지금 구름이랑 빡빡했어요. 대박. 춥다. 그러니까 여기는 겨울일 수밖에 없는 한복에 저희는 가을 옷을 입고. 우와. 오랜만에 눈이에요. 한국에서는 지금은 상상 못하는 눈. 하도 얼어 있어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냥 함박눈이에요, 함박눈. 눈 에이에스엠알. 멋있어요. 설경. 아, Sdel 여기 어디죠? 여기는 알프스 산맥입니다. 눈이에요. 애가 막 눈을 막 먹고 있는 거예요. 저도 궁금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Ma stiamo facendo lo stesso percorso. Voi non siete arrivati con noi fino lì dove c'era lo strapiombo. Dove siamo arrivati dove era quella croce, dove sta quel signore laggiù?
응? 약간 솔 맛이 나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이거 솔의 눈 아닙니까? <laughs> 어. 괜히 미끄러질 것 같으니까 더 겁먹어. 독일, Germany. 안녕. 가자. 여기 왔는데, 어? <laughs> 삼월 삼십일부터 다시? 어? 어? 하하하하. <laughs> 나무가 많아서 새소리가 엄청 나요. 아. 현실 부정하려 지금 많이 계단에 올라왔는데, 어? <laughs> 세상에, 세상에. 이야, 언덕이 보이네요. 갑자기 가기 싫어졌어요. 이런. 열심히 올라왔는데 여러분, 이거 타는 곳은 여기가 아니었어요. 바보들 같았다. 저기 밑에 보이지가 않네. 밑에 타는 곳이 따로 있어요. 저희는 그냥 이제 다리로 두 다리로 다시 또 올라가야 해요. 이런, 올라가고 있습니다. 도착 찍어줍니다. 끊임없이 올라가요 오늘은. 하하하. 이 체코에 비해 느낌이 색감이 다들 좀 없어서 우리가 조금은 진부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근데 뭐 이 나라 나름의 느낌인 것 같아요.
박물관을 들어왔어요. 느낌의 약간은 도시적인 매력 있네요. 오, 너무 와, 세상에. 음. 아 맞다. 못 안 했지? 아, 저리로 가서 꺾어. 구름이 많아 좀 아쉬워요. 전시회 왔어요. 모자를 사러 왔어요. 모자를 왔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와이파이도 하고 또 내일 아침 것까지 마트 털이를 해왔습니다. 얘가 아, 이름이 뭐더라? 까먹었다. 슈니첼? 슈니첼? 슈니첼인데 지금 돈까스 잘라, 잘랐고요. 짜잔! 닭다리. 룰루루. 납작복숭아를 저희가 사긴 했는데 과연 맛있을지 모르겠네요. 예! 짜란, 납작복숭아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그치?
음. 이게 지금 철이 아닌데 철 때 진짜 먹어보고 싶다.
음.
우리나라 복숭아 맛있는 거랑 비슷하긴 한데 <laughs> 음, 맛있네요. 안녕.
정말인데?
안녕.
근데 여기는
안녕하세요. 음.
이것도 맛있어.
바꿔야 될 것 같아.
물티슈 드릴까요? 물티슈 향이 좀 있어요.
아, 물티슈? 어, 진짜 그렇네.
응.